네, 오늘은 가스 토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는 small object의 밀리미터로 출발을 했고요. 가스 토치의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설정에서 그리드의 grid line counter를 한 140 정도 키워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op view에서 라인을 그릴 거니까 top view를 키우고 전체적인 길이가 한 222mm짜리 라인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Midpoint line으로 그리게 되면 중심점 0의 위치에서 111mm를 입력하면 양쪽으로 111이니까 222mm짜리 라인이 그려질 수 있겠죠. 왼쪽에 end point와 intersection OSnap을 키고 midpoint line으로 왼쪽에 5mm짜리, 그 길이가 10mm짜리가 될 거예요. 10mm짜리 라인을 하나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offset curve를 이용을 해서 curve tool에 있는 offset curve를 이용을 해서 42mm 정도 떨어져서 이 개체를 하나 복제를 해줬습니다. 이 길이는 10mm가 아니라 15mm 정도 됐으면 좋겠으니까 midpoint로 중심점 intersection으로부터 7.5mm 하면 15mm가 되겠죠. 그래서 Shift 키를 눌러서 수직 방향으로 그려주고 원래 있었던 10mm짜리는 선택해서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13.3mm, 즉 26.6mm짜리를 그릴 거여서 midpoint line으로 역시 13.3 입력하고 Shift 키 눌러서 수직 방향으로 그려줬습니다. 요 세 개의 수직선을 이용을 해서 커브를 그릴 텐데 control point curve로 그려도 되고 interpolate curve로 그려도 됩니다. 저는 interpolate point curve로 그릴 거고요. 나중에 symmetry 명령을 쓸 거기 때문에 왼쪽에서부터 그리지 말고 꼭 오른쪽에서부터 그려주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클릭을 해서 높이를 맞추어서 적당히 그 마지막에 end점을 잡고 커브를 그려줬는데, interpolate point curve 같은 경우에 커브의 곡률을 제가 일일이 맞추면서 작업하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결국은 point on을 열어서 포인트를 조절을 할 텐데, 포인트 조절할 때는 grid snap을 끄고 조절하는 게 정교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냅을 끄고 조절을 해서 곡률을 맞추어서 내가 원하는 커브를 완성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곡률 조절을 해서 완성된 커브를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라인을 아래쪽에 그 대칭 방향으로 만드는 건 미로 명령도 있는데 오늘은 symmetry 명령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Curve tool에 있는 symmetry 명령을 써서, symmetry는 대칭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커브를 선택을 하고 요 점으로부터 요 점까지 클릭을 하면 미로처럼 양쪽에 만들어지는데, 중요한 건 continuity를 smooth로 하게 되면 continuity 옵션이 smooth인지 확인을 하시고 symmetry를 명령을 이루게 되면 이 부분이 curvature로 tangency가 맞추어서 작업이 됩니다. 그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라인 직선을 이용을 해서 이쪽 포인트에서 포인트까지 또 각 포인트를 연결하는 직선을 그려줬습니다. 이 직선과 커브를 연결해 주기 위해서, 그리고 곡률을 맞추기 위해서 Curve tool에 있는 Match Curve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Match Curve를 이용을 해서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커브를 먼저 선택하셔야 돼요. 이건 직선으로 그대로 둘 거기 때문에 오른쪽 커브를 선택하고 왼쪽 커브를 선택을 해서 옵션이 뜨면 curvature continuity를 맞출 거고요. Preserve 끝 부분도 역시 curvature가 지금 맞춰져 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 average는 선택을 하시면 안 됩니다. Average 선택을 하면 두 곡률이 변하기 때문에 average는 끄고 머지, 두 커브를 합쳐줘라. Join과는 좀 다른 겁니다. 머지로 두 선을 한 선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으로 OK 버튼을 누르고요. 우클릭해서 같은 명령 실행하고 아래쪽에 있는 커브도 오른쪽을 먼저 클릭하고 왼쪽 클릭해서 curvature curvature merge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커브를 하나 만들어 줬고요. 전체 커브를 하나 Grid Snap을 켜고 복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lt 키를 누르고 Gumball을 잡아서 아래쪽으로 하나 복제를 했고요. 이것이 그 위에서 보는 커브라면 밑에는 이제 옆에서 보는 커브를 일단 그려주기 위해서 제가 작업을 했고요. 위쪽 커브는 비슷하게 쓰지만 요 곡률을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포인트가 좀 많아졌죠. 그 이유는 Grid Snap을 끄고 조금 조절을 해서 곡률을 조금 더 제가 원하는 곡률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정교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은 커브를 어차피 다시 그려야 될 것 같고요. 밑에 있는 커브는 요 길이를 41.4mm 정도로 키울 거기 때문에 직선을 열어서 위에 end point에서 41.4mm 짜리 길이로 아래쪽에 하나 그려줬고, 원래 있던 작은 커브는 선택해서 삭제를 했고요. 이 커브를 왼쪽으로 한 108mm 정도 offset curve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Curve tool의 offset curve로 108mm 정도 offset 시켜서 위치시켰는데 여길 기준으로 커브를 그릴 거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줬고요. 역시 interpolate curve로 요 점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커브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곡률을 잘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서는 약간의 곡률이 있게 처리를 하고 네, 만들어줬습니다. 역시 많이 일그러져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켜서 좀 조절을 해주는 게 내가 원하는 곡률로 포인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작업이 사실은 모델링 할 때 이 커브를 그려서 곡률을 조절하고 그 continuity를 맞추는 작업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도 이것이 잘 돼야 좋은 surface를 만들고 또 내가 원하는 surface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아래쪽 커브, 즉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의 커브가 됐고요. 원래 있었던 커브는 삭제를 하도록 하고 포인트를 껐습니다. 요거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필요했던 선이기 때문에 삭제를 하고, 요 커브와 위에 있는 커브도 여기 곡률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match curve를 이용하는 게 좋겠죠. Curve tool에 있는 match curve를 이용을 해서 위에 있는 커브와 밑에 있는 커브를 average curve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merge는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Curvature, 이쪽은 curvature를 맞추고 preserve 쪽은 굳이 맞출 필요 없이 OK 버튼을 눌러서 이 곡률을 좀 맞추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으로 아래쪽 선을 end point로 연결을 하고 여기도 곡률을 맞춰야겠죠. Curve tool에 있는 match curve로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커브를 먼저 선택하고 왼쪽 커브 선택해서 average를 꺼주고 머지 연결해서 한 선으로 만들어 주고요. Curvature, 저쪽에도 curvature니까 curvature 클릭을 하고 OK 버튼을 눌러서 옆에서 보는 커브도 만들어 줬습니다. 이제 두 커브를 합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커브를 선택을 해서 지금 grid snap이 잡혀 있으니까 올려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move 명령을 이용을 해서 요 포인트에서 요 포인트까지 연결을 하면 정확히 일치하는 위치에 두 커브가 존재하고, 지금 옆면에서 보는 거는 사실 옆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front view로 움직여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top view에서 보는 상태이니까 front view로 회전을 90도 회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명령은 transform에 있는 Remap to C-plane, C-plane이 construction plane이라고 해서 평면을 얘기하는 거고요. 좌표 평면에 remap 시켜줘라. 그래서 선택을 하고 이 커브, 선택된 커브가 front view, front view를 클릭을 하면 front view에 정렬이 돼서 90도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perspective에서 확인해 보시면 이런 커브를 완성하게 되었죠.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보는 커브와 옆에서 보는 커브를 일치시켰고요. 이제 섹션 커브를 만들기 위해서 요 뒤쪽은 거의 직선과 정원 거리가 같은 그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원인데 3포인트 서클을 이용을 해서 end point가 잡혀 있는 상태이니 클릭, 클릭, 클릭을 해서 원을 그려줬고요. 두 번째도 우클릭해서 같은 명령 실행하고 원을 그려줬습니다. 중간중간에 같은 평면을 이루는 섹션 커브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는 Curve tool에 있는 Curve from Cross Section Profile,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고요. 잘 쓰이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섹션 단면 커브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cross section을 만드는 기능입니다. 선택을 하고 각각의 커브들을 순서대로 선택을 한 다음 front view에서 요 네 개의 커브를 단면을 만들어 줄 겁니다. 엔터를 누르고 내가 원하는 적당한 거리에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그리면 여기 단면 커브가 그려졌고요. 두 번째 단면 커브도 그려줬고, 세 번째 단면 커브와 네 번째 단면 커브, 다섯 번째 단면 커브 정도면 충분히 네트워크 커브를 만들 수 있는 단면 커브가 이렇게 자동적으로 4개의 profile 커브를 이용을 해서 만들게 됩니다. 가운데 있는 두 선과 그 다음에 cross section에서 썼던 요 선들은 커브 layer를 하나 만들어서 개체를 Change Object Layer로 숨겨주고요. 이제 이 커브들을 이용을 해서 네트워크 커브로 surfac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커브를 선택을 하고 Surface Creation에 있는 Surface from Network of Curve 선택을 하시게 되면 OK 버튼을 눌러서 모든 단면 커브를 이용한 surface가 만들어졌고요. 일단 이런 surface를 만들 때 항상 확인해 보셔야 될 게 seam이 어디에 만들어진지, 우리 seam이 좀 위쪽에 만들어졌죠. 뭐 위쪽이나 아래쪽에 만들어지면 조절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주고요. 이제 이 커브들은 다 선택을 해서 커브 선택하는 tool은 Select에 있는 Select Curve를 선택을 해서 커브를 선택하고 커브 layer에 옮겨주는 게 작업을 용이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surface를 하나 offset surface로 안쪽에다 2mm짜리 동일한 커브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 tool에 있는 offset surface를 선택을 하고 거리는 2mm 2를 입력을 하고 바깥쪽 방향이 아니라 안쪽 방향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화살표를 안쪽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solid 개체가 아니라 surface 개체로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solid는 꼭 no를 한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안쪽에 2mm 떨어져 있는 동일한 개체를 만들어 줬고요. 두 개를 각각 solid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요. 요 안쪽에 있는 surface에 여기를 막기 위해서, 근데 이제 offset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 cap planar로 씌우면 아마 안 만들어질 거예요. 이럴 때 그냥 patch를 이용해서 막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 Creation에 있는 patch 명령을 이용을 해서 요 선을 잡아서 엔터를 하면 patch 옵션이 뜨고요. 원래 1, 5, 5, 1 정도 되어 있을 텐데 얘를 1, 55, 55, 20 정도로 patch의 간격을 아주 촘촘하게 하고 Adjust Tangency는 끈 상태에서 OK를 누르면 촘촘한 patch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patch surface와 안쪽 surface를 선택을 해서 join을 하게 되면 하나의 solid 개체가 만들어지겠죠. 바깥쪽에 있는 거는 그냥 cap planar를 씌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ap planar hole을 띄우면 바깥쪽도 solid 개체가 만들어졌고 두 개의 solid 개체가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이 개체의 디테일 과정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Front view에서 커브를 그려서 잘라내는 작업을 할 거고요. 여기까지 만든 작업은 저장을 해서 이름은 바탕화면에다가 torch01로 저장을 했습니다.